어, 갑자기 굉장히 몰입이 돼서 <laughs> 잠시만요. 저 조금 울적하네요. 아, 어, 이 노래는 제가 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영상을 봤어요. 어, 기분이 굉장히 좋았고요. 유튜브에 어떤 친구가 예, 제 노래를 이제 보컬 학원에서 연습하는 그런 영상을 찍어서 올렸더라고요. 어, 아, 보셨어요? 저도 좋아요 누르고 왔거든요. <laughs> 어, 정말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그 친구가 어, 내 노래를 그리고 나를 가수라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연습해준다는 게 어, 어, 내가 이제 슬슬 가수가 되나 보다라는 어떤 증거들을 하나씩 찾아가는 것 같아요. 음, 앞으로도 평생 그런 증거들을 많이 남기고 저 역시도 그런 가수가 되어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꼭 오래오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어, 마지막 곡인가요? 어, <laughs> 그런가? 어. 그러면은 우리 얘기나 하죠. 네. 음, 저한테 질문 있으신 분? 어, 어, 진짜 빠르시다. <laughs> 질문 하나만 해주세요. 네? 아, 키요? 질문은 이쪽 분이 먼저 하셨으니까, 네. 굳이 대답을 회피한 건 아니고요. 혹시 질문 있으세요?
여긴데. 여기 질문.
아, 아, 옛날에 입었던 옷들이요? 네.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옷을 굉장히 잘 입거든요. 네. 그래서 제 옷을 많이 탐내시는 분들이 계세요. 어. 아, <laughs> 아, 네. 어, 그래서, 음, 그 옷들은 잘 보관하고 있고요. 어, 그 옷들 나중에 혹시 탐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어디 바자회나 그런데 쓰려고 좀 제가 아껴놓고 있어요. 네. 어, 네, 가끔씩 입고 있죠. 이제 여름이라서 다시 입어야 될 거예요. 네. 가끔 입고, <laughs> 네, 물론이죠. 네. 가끔씩 입고 무대에 서고, 네. 어, 가끔씩 질타도 받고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는 저희 어머님 초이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. 꼭 인터넷 찾아보세요. 네, 꽤나 옷을 잘 입어요. 음, 어떻게 이제 마지막 곡을 불러야 되는데요. 네.
그러면 곡 설명을 천천히 드릴게요. <laughs> 어, 이 노래는 제 선? 뭐죠? 아, 네. 이게 참 편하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모자란 가수를 도와주시는 팬분들. 네. 선공개 곡이고요. 어, 할 수 있는 건 없다라는 노래입니다. 어, 이 노래는 맨 처음에 제 타이틀곡인 다만 그대를과 굉장히 많이 싸웠던 곡이에요. 다양함을 보여줄 수 있는 다만 그대를 이제 선보이느냐, 아니면 기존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셨던 락발라드인 어, 할 수 있는 건 없다를 여러분들께 선보이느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, 그래도 어, 새 가수로 새로운 분들께 선보이는 자리니까 이제 다만 그대를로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, 어, 이 할 수 있는 건 없다라는 노래가 제가 굉장히 열심히 녹음을 했어요. 물론 다른 노래도 열심히 했지만은 굉장히 애정이 많은 곡이고요. 어, 노래가 워낙에 어려워서 <laughs> 네, 개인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했던 곡입니다. <laughs> 어, 정말요?
가사가 주옥 같아요.
네, 앞으로 더 많아질 거예요. <laughs> 네. 어, 이 노래는 제가 굉장히 애정이 많은 노래이기 때문에 가장 열심히 불러보겠고요. 어, 앞으로도 네, 좋은 노래 많이 낼 테니까 제 노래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한 모금 먹고요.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천천히 천천히 마세요. 천천히 한 번 더 마세요.
노래 부르다 트름이 나오면 안 되니까요. 다음 노래 할 수 있는 건 없다 들려드리겠습니다.